우리 오마니 쏙 트지. 열 손가락 깨물어 안 아픈 손가락 없다 그랬다. 오마니는 오마니 마음 아니야 우리가. 성령 오마니 마음으로서 참 이게 끓는 거예요. 끓어. 아유 날도 더운데 꼭 그래서 우리가 그저 그냥 집코기 방코기 제고 안방마님 하고 앉아 놀아야지. 안방마님 노래나 하고 놀아야지. <laughs> 만나 봐야. 숙제야 숙제. 기도 제목이야. <laughs> 의인은 아유 예수님 그랬어요. 죄인을 부르러 왔지. 환자가 닥터가 필요하지다. 그래서 그런 건 줄 알지만은 아유 기분 확 나쁘지. 우리도 기분 나쁜 건 나쁜 거고 더러우면 더러운 거고 기분이 더러워서 아주 머리카락 다 날려버려. 그네 떨거지들이 붙으니까 그런 거 아니야. 지금 그럴 때가 아니요. 예수님이 안 왔나 부처님이 안 왔나 우리가 없나. 우리 아니야. 우리 지금 우리가 지금 우리 되어서 지금 한 물결을 이루고 가고 있는 지금 시츄에이션 아니야. 다 만났단 말이야. 만난 끝. 끝나야 되는데 끝이 안 난다. 끝이 없다. 끝없는 이거 어떡하면 좋아. 끝이 나야지 인자. 치울 거 치우고 버릴 거 버리고 쓰레기들은 다 버리고 말이야. 인자는 우리가 알고 기려서 참 뭐, 응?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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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 찐 짱인 찐 스타인 리더십 그러고 우리는 가는 거예요. 찌끄레기들 쓰레기 다 버려. 버리고 버리고 말이야. 떨어버리고 말이야. 깨트리듯이 떨어버리고 진짜 진짜 찐 참을 쫓아가야 되는 찐한 마음. 찐 마음이야 그게? 그게 네 마음이야. 그거 진짜 네 마음이야? 아니야. 그거 네 마음이 아니잖아. 마귀 씨 마음 아니야. 그런 마음을 왜 달고 가? 뭐 땜시? 무슨 영광을 보겠다고? 참 정신 통일하십시오. 천하 통일입니다. 지금 천하가 만천하가 글로벌 우주촌이 지금 하나가 되어서 지금 굴러가는 시즌에 우리가 거기 맞춰서 가야지. 기가 이건 정말 키 물고 눈 멀고 벙어리요 벙어리. 입이 있으면 말들 똑바로 하고 말이야. 입은 삐꾸러져도 말은 똑바로 하라고 그랬어요. 지금 바른 소리 하는 시즌 아니야.
열내봐야 내가 덥고 이 더운 날씨에 내가 또 이렇게 열을 내고 어떻게 사람이 말을 하나 안 하나 천지분간은 못하고 저잘났다고 또
네. 예.
그리고 연자쌤도 경고입니다.
저만장만.
왜냐면
사람은요 빵이에요.
잇몸을 처음 봤어요.
제로.
야, 웃는데 잇몸이 이렇게 나왔어요.
아무것도 아니. 헛되고 헛되고다 헛되고다.
그건 뭐 어쩔 수 없지 뭐.
인생들은 잘 들으세요.
아, 그래도 그 저희한테도 그렇게
예.
인생들이요.
웃어주셔야 돼요.
알겠습니다.
예.
좋습니다. 다음 무대 보도록 하겠습니다.
남는 거는 뭐예요? 남는 장사는.
나와주십시오.
나 너를 미워.
자, 여러분
사람들한테 어떻게 하느냐. 어떻게 하느냐. 어떻게.
주세요.
친절봉사 서비스다. 친절봉사 서비스하란 말이야. 그리고 살아야 된단 말이야. 친절봉사, 봉사인생. 남들은 다 그렇게 사는데 그렇게 안 사는 것들은 뭐요? 그렇게 사람들한테 피해를 주고 사람들을 자꾸 괴롭히고 괴롭게 만들고 말 한마디도 말 한마디도 다 제 업보다 쌓인다. 일일이 열통 터져도 일일이 말할 수도 없고 말해주면 또 주면 또 기분 나쁠 거 아니야. 응? 말도 함부로 하면 안 되는 거야. 어쨌든 간에 기분 좋게 해주고, 응? 띄워주고 도와주고 살려주고 세워주고 그렇게 가야지. 그것이 남는 장사, 인생 남는 장사 아니겠나.